시편 18편 7절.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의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인함이로다. 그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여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저가 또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니 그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도다. 구름을 타고 나르시며 바람 날개로 높이 뜨셨도다. 저가 흑암으로 그 숨는 곳을 삼으사 장막같이 자기를 두르게 하시며 곧 물의 흑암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그리하시는도다. 그 앞에 광채로 인하여 빽빽한 구름이 지나며 우박과 숯불이 내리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뇌성을 발하시고 지존하신 자가 음성을 내시며 우박과 숯불이 내리도다. 그 살을 날려 저희를 흩으시며 많은 번개로 파하셨도다. 여기 그 전쟁할 때 대적자들이 힘이 세고 강하니까 다윗이 자기 힘으로 도무지 이길 수 없을 그때 하나님이 개입하셔가지고 초자연적인 기적으로 그들을 엎드려뜨리게 해주시는 이걸 다윗이 수없이 경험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구원을 받은 그 자체가 기적이고요. 우리 구원 받을 자격이 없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인도된 것, 그것도 기적이고, 하나님 말씀 들을 때 내 마음 열어주신 것, 그것도 하나님이 개입해 주신 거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그 예수님의 그 십자가 복음을 깨닫게 해주신 것도, 그것도 진짜 하나님 도우심입니다. 내가 머리 좋아서 깨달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깨달아진 거예요. 깨닫게 해주신 겁니다. 믿어진 거예요. 그리고 신앙생활 할 마음 주신 것, 그리고 지금까지 많은 고난, 많은 시련, 수없이 많은 장애물이 있었지만은 곁길로 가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믿음 지키고 주님의 몸된 교제 교회 가운데 내가 거하고 있는 것, 주님의 도우심입니다. 주님이 개입하신 겁니다. 그리고 육신과의 싸움, 세상과의 싸움, 마귀와의 싸움, 도무지 나는 감당할 수가 없고 이길 수가 없는데, 아, 주님이 도와주셨다. 그 느끼지 않습니까? 아, 주님이 도와주셨다. 내가 내 육신과 죄와 막 싸우는데 거의 넘어질 것 같은 거예요. 이건 뭐 정말 이제는 넘어지기 직전이에요. 그런데 주님이 개입해 주시거든요. 그거 느끼지 않습니까? 아, 주님이 막아주셨다. 주님이 거기서 건져주셨다. 더 진행 못하게. 그 신앙이 깨어 있으면요, 아, 주님이 개입하신다. 주님이 막아주신다. 주님이 피할 길을 주신다. 그게 느껴집니다. 정말 그게 보이거든요.
우리가 한 영혼을 전도할 때 정말 기도하죠, 노력하죠, 희생하죠. 그런데 그분이 인도가 되고 말씀을 듣고 마음이 변화가 되고 구원을 인정하고 나중에는 신앙생활도 하고 신앙이 자라가는데 뭐 느끼죠? 야, 이거 주님이 해주셨다. 주님이 개입하셨다. 이거 주님이 도와주셨다. 이거 주님이 다 해주셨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겁니다. 다윗은 삶 속에 그 하나님을 계속 경험해 간 거예요. 자기 삶 속에 개입해 주시는, 그리고 전쟁에서 이기게 해주시는, 그 이스라엘 민족을 비롯한 그 나라들의 역사를 주관해 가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믿은 겁니다. 여기 유명한 역사가 찰스 비어드라는 사람이 있는데 제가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당신이 역사를 연구해 얻은 것은 무엇이오? 이거 역사가거든요. 네 가지로 말했는데, 첫째, 권세욕에 날뛰는 개인이나 국가나 민족을 보면 벌써 망할 때가 가까운 줄 알 수 있다. 둘째, 하나님의 맷돌은 천천히 돌아간다. 이게 유명한 말인데요. 어떤 왕이 또는 그 나라의 지도자가 이 권세욕에, 욕망에 날뛰면은 아, 이제 망하게 되겠구나. 이건 법칙이죠. 지금 역사가 가르쳐주는 교훈입니다. 그런데 그 속에 하나님의 맷돌은 천천히 돌아간다. 이게 뭐냐면은 그게 우연히 이루어지는 것 같지만은 그 속에 하나님의 섭리가 작동한다. 그래서 우리 생각에는 좀 빨리빨리 이루어지면 좋겠는데 잘못하면 그냥 빨리빨리 망하고 잘하면 빨리빨리 올라가고, 그런데 하나님의 맷돌은 천천히 돌아간다. 천천히 돌아간다. 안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때는 아니 도대체 왜 하나님이 개입을 안 하시지? 아니 지금 내가 이렇게 어려운데 왜 안 도와주시지? 아니 지금 우리 교회 안에 이런저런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는데 왜 하나님이 이거 빨리 해결 안 해주시지? 하나님 모르시나? 안 도와주시나? 떠나셨나? 의심할 때도 있지만은 사실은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맷돌은 천천히 돌아가고 있다. 조금 시간이 지나보면요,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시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내 개인의 삶에도, 교회도, 나라와 이 세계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맷돌은 천천히 돌아간다. 이 찰스 비어드가 셋째, 벌이 꽃에 가서 꿀을 도적질해 오지만 그렇게 도적질함으로써 꽃이 열매를 맺지 않던가? 이와 마찬가지로 인류의 역사를 살펴보면 벌과 같은 강도가 항상 악을 행하지만 이상한 것은 그로 말미암아 기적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다. 나쁜 일이 생기는데요, 그걸 통해서도 하나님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어떤 불의한 일, 그 불법한 일, 이런 것들이 난무하지만은요, 물론 속상하죠. 하지만은 하나님이 개입하실 거기 때문에 기다릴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하나님 섭리 가운데 이끌어 가십니다.
네 번째, 날이 점점 어두워질 때에 별을 볼 수 있음을 기억하는가? 이처럼 암흑과 혼란이 깊어가면 이것이 더 지나가기 전에 소망의 별이 나타날 때가 된 것임을 역사는 증명한다. 역사가 그걸 계속 증명하고 있는데 그 속에 하나님 개입하신 거거든요. 지금 이 세상이 완전히 깜깜합니다. 그런데 새벽별, 샛별은 동이 트기 전에 뜨는 마지막 별이거든요. 샛별이 떠오르기까지 그것을 마음에 기억하는 것이 유익이죠. 우리 주님이 재림하실 시기가 너무 가까운 거예요. 역사가 그걸 증명하고 있다. 주님이 모르시는 게 아니고요. 내 개인의 삶 속에도 개입하시고 내 가정의 모든 상황 속에서도 개입하시고 교회 모든 일 가운데도 주님이 개입하고 계시고 이 세상의 모든 나라와 역사의 과정 속에서도 주님이 반드시 개입하고 계신다.